블랙.
블랙.
블랙? 어.
음.
어.
아,
요거. 건빵 워싱 자켓. 어. 건빵 워싱 자켓.
아, 저걸 하나 해야 되겠네.
저 되게 예뻐요.
요거 이뻐. 어. 나 이거 회색도 예쁜 것 같아.
네.
응.
드려요? 하나 이로 검정색 하나 이쪽으로 빼주세요.
응.
저기요, 다손이하고 같이 줘요.
아, 저는 <laughs>
응. 응. 홍시 언니 어떤 거? 요거? 요거 예쁘지?
우리 사이 좋아.
이거 갖고 와.
어떤 거?
이거.
건빵?
응.
홍시 언니 블랙이요.
응, 블랙. 응.
몰라.
아니, 이게 언니들 있잖아. 남방 겸 자켓식으로 입기가 너무 좋은 게, 어, 우리 반응이 너무 좋아, 이게. 이렇게. 응. 요 색상하고, 요 색상하고 두 개 있어, 두 개. 어, 두 개 있어요. 언니. 두 컬러 나와요. 응. 예뻐요. 예뻐. 진짜 예뻐요. 언니 이거 밴드 팬츠 있잖아. 언니 밴드 팬츠 산 거 있잖아. 거기다가 입으면 돼. 요거. 어머, 나 화장실 갔다 왔더니 쑥 빠졌네, 언니들. 어, 어, 이렇게. 어.